하루 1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안녕하세요. 1분 풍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잘 때 머리 두는 방향입니다. 풍수에는 양택과 음택 풍수가 있는데 음택은 묫자리를, 양택은 잠자리를 대상으로 합니다. 따라서 양택에서는 잠자리와 머리 두는 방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죠. 지구는 자전축을 기준으로 해서 서에서 동으로 회전합니다. 해가 동에서 뜨고 서로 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죠. 예로부터 태양이 뜨는 동쪽은 기운이 생하는 방향이라 하여 동쪽에 머리를 두고 자면 좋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동쪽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방이뿐 아니라 방문을 기준으로 가구가 배치된 상대적인 위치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문은 기운의 통로입니다. 생하는 기운뿐 아니라 온갖 기운이 다 드나들죠. 그러니 문이 동쪽으로 나 있는데 그쪽에 머리를 둔다면 숙면을 취할 수 없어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문이 동쪽이라면 방문의 대각선 구석자리에 침대를 놓고 동쪽과 에너지장이 수평을 이루는 서쪽으로 머리를 두세요. 자전축이 아닌 자전방향과 평행이 되게 머리를 두는 것이죠. 다시 말해 남북이 아니라 동서로 머리를 두면 됩니다. 두 벽이 만나는 지점은 기운이 모이는 자리이기에 동쪽이 여의치 않다면 구석진 서쪽에 머리를 두고 자는 것도 괜찮습니다. 방문의 대각선 구석자리에 붙박이장이 있어서 그 앞에 침대를 두었고 방문 방향이 동쪽, 벽 방향이 서쪽이라면 서쪽으로 머리를 두셔야 합니다. 벽 쪽에 머리를 두고 자야 기운이 안정되기 때문이죠. 갈무리하자면 동쪽, 방문을 기준으로 대각선 구석자리, 누운 채로 방문을 마주하지 않는 자리 등이 침대 머리를 두는 곳입니다. 하루 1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내일 저는 또 다른 풍수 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